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세상을 지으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을 지으실 때 하나님은 당신의 생명력을 세상에 불어넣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 만물 가운데 충만하게 하심으로 우리 모두에게, 이 세상 만물에게 생명을 더해 주셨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봅니다. 시작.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예수님의 생명력은요, 온 천지에 충만합니다. 온 천지에 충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공기가 충만하고요, 빛이 충만하고요, 물이 충만합니다. 예수님 바로 그런 분이에요. 없어서는 안 될 분이에요. 우리 모두에게 생명이 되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살아있지만 죽은 자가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그것이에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우리가 죽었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죽어버린 백성들을 안타까이 여기시고 그 사랑을 끊지 못하여 낮고 낮은 곳에 오셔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것이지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당신이 지셨어요. 값을 대신 치루어 주셨어요. 그리고 죽으시고 다시 생명을 얻으시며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죽은 자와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움받은 성도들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 건물은요, 껍데기예요. 예배당일 뿐이에요. 성, 교회는 여러분들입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사람들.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가운데 있느니라. 두세 사람이 모인 곳, 그것이 뭐예요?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사람들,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들이 교회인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죠. 예수님 안에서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예수님 안에서 또한 영원히 살 사람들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교회입니다. 잠시 잠깐 있다가 에이, 교회는 나한테 안 맞아. 예수님이고 뭐고 난 그런 사람은 교회가 되지 못해요. 예수님 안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교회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지만 예수님을 따르지 않아요? 예수님을 섬기지도 않아요? 예수님께 순종하지도 않아요? 그러면 교회가 아닌 것이에요. 교회는 누가 주인일까요? 예수님이 주인입니다. 교회의 모든 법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에 통치라는 법이 룰이에요. 법입니다. 예수님이 법이에요. 모든 권한은 예수님께 있어요. 목사의 말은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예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이해하십시오. 예수님 앞에서 목사의 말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도 목사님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교회의 모든 능력은 누구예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아니면 능력이 아니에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의 능력이 사람에게 있다 하여도 예수님이 아니면 그건 능력이 아니에요. 모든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어요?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모든 주권이 예수님께 있어요. 결정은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데교회, 예수님께서 그 교회를 향하여 살았다 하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라 그랬어요. 왜 그럴까요? 왜 사데교회가 죽은 교회라고 하셨을까요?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죽은 것처럼 교회 안에, 여러분의 심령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죽은 거예요. 찬양을 드리기도 하지요. 그러나 사, 사람의 공로만 드러날 뿐입니다. 예배를 드려요. 사람의 모습만 드러날 뿐이에요. 아, 내가 예배에서 뭐 좀 했으면 좋겠다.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람이 무엇을 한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름을 낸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직 주님만 영광 받으셔야 돼요. 그게 정말 교회예요. 기도를 드려요. 여러분, 그 기도 안에 누구의 의지가 중요합니까? 주님의 의지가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주님께 그것을 관철하려고 해요. 주님 내 생각 아시죠? 주님 내 마음 아시죠? 주님 내 소원 아시죠? 주님의 상황은 따지지 않아요. 주님의 원하시는 것은 따지지 않아요. 여러분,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누구예요? 정말 주님이 듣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모든 기도의 주권까지도 주님이 가지고 계셔야 할 줄을 믿습니다. 죽어있는 교회가 있어요. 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교회는 살아있어야 교회예요. 그리스도가 그 안에 계셔야 교회예요. 그런데 죽은 교회라? 이거는 모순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여요. 같이 교제하지요. 같이 즐거워해요. 그러나 실상은 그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면, 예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나누고 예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지 않으면, 예수님께 순종하려는 뜻이 없으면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십육 세기 독일에 알브레히트라는 주교가 있었어요. 이 주교가 대주교의 자리에 오르고 싶었어요. 야망을 가졌어요. 그래서 교회 돈을 있는 대로 없는 대로 다 끌고 선거비로 사용했어요. 대주교가 됐어요. 돈을 쓰고 나니까. 그런데 이제 돈을 충당해야 되잖아요. 돈이 어디서 나요? 대주교가. 그러니까 뭘 팔아야 됐어요. 뭘 팔았을까요? 면죄부를 팔았어요. 이 알브레히트 대주교가 교황청에 면죄부를 팔게 해달라고 판매 요청을 했어요. 근데 교황청이 그것을 허락해 줬어요. 교회는 헌금함에 돈을 땅 찔그랑하고 넣는 순간 그 사람은 구원받습니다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을 속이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믿음을 샀어요. 동전 몇 개 헌금함에 넣으면서 나는 구원받았어, 나는 구원받았어. 자기의 구원을 동전 몇 푼으로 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의 욕심과 사람의 주장이 교회의 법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 예수님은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정화하신 사건이 있어요. 소를, 양을 내어 쫓고 상을 뒤엎으시면서 소리 소리를 치셨겠지요.
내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하면서 예수님 그들을 다 쫓아내셨어요. 너희들이 강도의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그들을 책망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살아있는 교회가 되기 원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할 줄을 믿습니다. 미국 상원의 채플 목사였던 리처드 헬버슨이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교회는 그리스로 이동해서 철학이 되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로마로 옮겨가서는 제도가 되었다. 그 다음에 유럽으로 가서는 문화가 되었다. 마침내 미국으로 왔을 때 교회는 기업이 되었다. 제이티비씨 손석희 아나운서가, 앵커가 이 말을 했어요. 한국의 교회는 대기업이 됐습니다. 그 안에 예수님은 없어요. 예수님의 법도 없고 예수님의 주, 주권도 없고 통치도 없습니다. 사람의 말만 가득합니다. 겉으로는 예수님을 닮은 듯해요. 그러나 그 안에는 예수님으로 충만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난무해요. 그러나 교회는 아니에요. 교회 안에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배를 해요. 예수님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그 소리를 부르짖는 그 백성들의 마음에는, 그들의 심령에는 예수님이 없어요. 죽은 교회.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은 사데교회를 향해서 그런 말씀하신 거예요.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죽은 자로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셔요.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좀 어렵지요? 그런데 이런 말씀이요. 예수님은 만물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 능력이, 그런 주권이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와 예수님은 무슨 관계냐? 그 교회를 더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예수님이 충만한 곳이 교회라는 것이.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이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라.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부흥하는 교회겠지. 여러분, 그러나 꼭 맞는 말은 아닙니다.
사람이 주인된 교회가 편한 교회일 수 있어요. 사람이 주인 되어서 사람을 위한 시설을 만들고 사람이 즐거워하는 일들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하는 교회가 왜 없겠습니까? 왜 복음이, 교회가 한국에 와서는 대기업이 되었다라는 말이 나옵니까? 사람을 위한 교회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액자를 걸어놓지요. 예수님의 말씀도 벽에 써놓습니다. 그러나 그 심령 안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요. 두세 사람이 모였어도 정말 그 마음의 심령에 예수님이 충만하면 그들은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나누십시오. 예수님을 더 사모하십시오. 예수님께 더 주권을 드리고 예수님께 순종하십시오. 그게 교회예요. 예수님, 교회는요. 그래서 예수님으로 충만해야 되고 그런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교회, 예수님처럼 아끼는 교회, 예수님처럼 배려하는 것, 그 교회. 예수님처럼 낮아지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겸손해지고 예수님처럼 진실해지는 거예요. 그게 교회예요. 예수님처럼 순전해지는 거예요. 가식이 없어요. 거짓이 없어요. 예수님처럼 고귀하고 예수님처럼 거룩합니다. 그게 교회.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까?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처럼 되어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그만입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없으면 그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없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충만하지 않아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까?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 있어도 평안하기만 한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그 심령은 이미 죽어가고 있는 것이. 예수님의 이름을 알지만, 예수님 믿는다고 하도 하지만 예수님께 관심이 없어요. 그러면 죽어가고 있는 것이, 믿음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명력이 우리에게 있기 원한다면 예수님이 먼저 우리 안에 충만하셔야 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면요, 우리는 변화될 것이, 말하는 것이 변화될 것이, 생각하는 것이 변화될 것이, 행동하는 것이 변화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면 몸이 된 우리는 정말로 머리 된 예수님을 따라서 움직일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교회를 소중히 여기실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지체되어서 교회를, 나의 다른 지체들을 또 소중히 여겨야 할 줄을 믿습니다. 아끼고 아껴주는 것이지요.
여러분, 몸이 더러우면 무엇이 닦습니까? 혓바닥으로 닦습니까? 몸이 더러워지면 손으로 닦지요. 손이 더러우면 손이 더러워서 닦는 겁니까? 몸이 더럽기 때문에 손으로 닦는 것이지. 몸이 어딘가 아프면 온몸이 아픈 거 아니에요? 작은 가시가 손끝에 찔려도 온몸이 아픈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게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누군가 아픈데 나는 괜찮아. 그러면 교회가 아닌 거예요. 몸이 더러운데 닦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으로 충만하면 예수님은 여러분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고 여러분의 모든 것을 또 강건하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교회의 주인 된다면 우리 교회는 천국 같을 것이에요. 천국입니까? 아멘 안 나와요, 잘. <laughs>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면 우리 교회는 천국 같을 것입니다. 배려할 것이에요. 예수님이 그 연약한 사람들을 배려해 주시고 이해해 주신 것처럼 배려할 것이에요. 이해해 주실 것이에요. 감싸주고 용납해 주고 존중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요, 무관심이 변하여서 관심이 됩니다. 자기의 뜻을 고집하던 이 완고한 고집이 꺾여져서 부드러운 순종이 될 것이에요. 자기가 나서고 싶어서 시기하고 질투하던 그 다툼이 바뀌어서 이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교회가 될 것이에요. 예수님이 주인 되신 교회는요, 항상 그렇기를 힘써야 됩니다. 끝까지 힘써야 돼요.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 교회는 무너집니다. 그 말씀을 할 수 있는 자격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만 다 이루셨어요. 우리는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 주인 되신 삶을 살아야 돼요. 내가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믿음은 무너집니다. 우리는 오직 모든 순간마다 충만하신 예수님으로만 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충만하지 않으면요, 사라집니다. 충만이라는 것이요, 가득 찬 상태를 말해요. 여기서 조금만 한 방울이라도 더 들어가면 넘쳐흘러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은혜가 충만하면 그대로 가만히 있습니까? 아니에요. 충만하면 충만한 이후에 줄어듭니다. 망각하고요, 세상에 물들어가고요, 다시 옛 습관에 젖어갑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충만이란 계속 끊임없이 차고 넘치는 상태가 충만인 것이에요. 넘쳐버리면 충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차고 넘쳐야 할 줄을 믿습니다.
힘쓰지 않으면 부족하게 되고요. 부족하면 메마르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을 두루 찾으셨어요. 사람들이 세워달라 세워달라 하니까 있는 사람들 중에 찾으셔야 되는데 찾아보니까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겸손하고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을 막 부어주셨어요. 그가 아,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예언도 하고요, 선지자들과 같이 되었어요. 온 세상 사람들이 야, 그도 사울도 선지자냐 예언자냐 막 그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사람이 새 사람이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가 하나님의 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충만하지 못하니까 그 마음에 교만함이 틈탔어요. 왕이 된 지 이 년 만에 그는 하나님 머리 꼭대기에 앉았어요. 하나님을 경외함은 사라지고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는 그런 마음만 가득했어요. 다윗이 그 다음을 이어서 왕이 되었어요. 다윗 훌륭한 사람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리스도를 사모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지 못하니까 그도 한낱 인간에 불과했습니다. 죄 짓고요, 죄를 감추고 싶어하고요, 사람을 죽여서라도 자기의 흠을 가리고 싶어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으로 충만한 성도, 그는 끊임없이 예수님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한순간이라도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충만해야 합니다. 주님, 내 마음에 충만하십시오. 주님, 내 심령에 충만하십시오. 내 삶에 충만하십시오. 끊임없이 예수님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초대교회가 세워진 것은, 세워진 곳은 마가의 다락방이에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영이 그곳에 임하셨어요. 그리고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들은 거리로 뛰쳐나갔어요. 그리고 예수님, 예수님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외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성령이 충만하니까, 예수님의 영이 충만하니까 그들이 거리, 거리로, 그들이 거리로 나가 예수님을 증거하기 시작했어요. 충만하면 넘치는 법이에요. 예수님의 영이 충만하니까 그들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나가서 외치기 시작했어요. 누르기만 하면, 건들기만 하면 뭐가 나와요? 예수님이 나와요. 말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보는 사람들마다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들은 충만한, 예수님으로 충만한 사람이 됐어요. 이제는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는 사람이 됐어요. 정말 충만한 사람이 됐어요. 교회는 예수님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서로서로가 누구처럼 행동해요? 예수님처럼 행동해요. 그들이 회개하고 은혜를 간구해요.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을 닮아서 서로 배려하고 섬겨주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으로 충만한 교회는 곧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교회를 사모하기 시작했고 그들에게 복음이 들려질 때에 세상은 주님께로 나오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하루에도 수천 명의 교회로 나왔습니다. 예배당 안에서도요, 예수님으로 충만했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랬으면 좋겠어요. 공기부터 달랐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충만한 공기. 예배당을 떠나서 길거리에 있을 때도 예수님으로 충만했습니다. 사람들은 걸어다니는 김아무개를 보는 것이 아니라 걸어다니는 예수님을 보게 됐어요. 집에 있을 때도 옛날에 그 인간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살 수 있게 됐어요. 일터에서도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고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보게 됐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의 충만함이 필요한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으로만 살아야 할 갈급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교회 안에 예수님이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는 만족하지 않아야 돼요. 예수님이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님을 부르짖고 간구하는 예수님을 향한 관심이 필요해요. 예수님이 충만하지 않으면 오직 예수님만 바라는 소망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으로만 충만한 교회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제 그거 하나예요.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이 충만하기를 기다리고 또 매일같이 사모하고 또 매일같이 기다리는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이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기까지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는 거룩한 심령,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심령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찬양을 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뿐이네, 이 찬양을 드리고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여러분들만 고백하시겠습니까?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오직 예수.